어? 누가 있나? 어? 실장님 뭐 하세요? 음. 음. 아 그.. 어.. 이벤트 하는 게 있다 그래, 그래가지고 <laughs> 아왜 예, 당황스럽다 갑자기 보니까 <laughs> 아그 웹스 시스템 코리아 있잖아 거기서 이노베이션 데이인가? 뭐 그걸 하는데 여기 카톡 친구를 추가하고 어, 여기다가 명함을 보내면 어 기념품을 준대? 웹스 시스템 코리아 이노베이션 데이 2024 상품권 줄게 명함다우 시즌 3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. 먼저 휴대폰으로 본인의 명함을 사진 촬영합니다. 다음 카카오톡을 실행하여 웹스 시스템 코리아 채널을 검색 후 추가합니다. 그 다음 채널 창에 촬영된 명함을 보내고 참여합니다. 라고 입력하면 끝! 근데 여기서 아니, 보너스! 이리세요, 여러분. 채팅창 아래 숨겨진 메뉴에서 명함 이벤트를 클릭하시고 팝업되는 설문조사에 응답해주세요. 설문에 응답하시면 행운권을 There was once a day that I would pray for you. I'd go and misbehave just so you'd notice too. Sneaking looks up and down from across the room. And damn whatever. I feel good, you look great I like you, I can't wait A first time, a first date You're so fine, I'm so late You sip wine, I drink straight Don't waste time, to my place I feel my heart erase So catch me if I fall 너도 해볼래?